귀엽다. 이렇게. <laughs> 되게 많아요. 되게 많고 되게 아삭아삭 완전 신선하고 진짜 추천. 쿠팡 프레시 중에 요거. 우와, 대박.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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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아, 이쁘죠? 그냥 곰이야, 이건 곰. 그냥 곰 그 자체야. 어떡해. 이거는 휘 브랜드에서 이번에 24년도 FW로 나온 포그퍼 테디 브라운 컬러고요. 이게 어떻게 제 품에 오게 되었냐면 제가 이것도 지금 입고 있는 게 휘 셔츠거든요. 어떻게 우연찮게, 진짜 우연입니다. 휘 셔츠를 제가 이걸 계기로 처음으로 휘라는 브랜드를 알게 되었는데 휘 브랜드 이쁜 게 진짜 많아요. 일단 이 셔츠는 제가 정말 데일리로 잘 입고 있고 이게 되게 얇고 여름에 잘 입어질 것 같은 소재의 셔츠잖아요. 근데 겨울, 가을에도 이런 티랑 레이어드, 니트나 그냥 이런 면티 같은 거에 레이어드 해서 입어도 진짜 예쁘고요. 이 셔츠 진짜 잘 입고 다녔거든요, 여름에도. 그래서 휘 브랜드를 그때부터 엄청 긍정적으로 보고 있었는데 요 포그퍼 테디 브라운 컬러 나오면서 인스타에서 이벤트를 하시는 거예요. 댓글 이벤트 하시는 분 중에 딱 한 분 추첨해서 요 테디 브라운 컬러를 드리겠다 해서 저는 퇴근하고 한번 해볼까? 하고 그냥 댓글을 썼는데 제가 당첨이 되어버렸지 뭐예요. 제가. 그래서 <laughs> 이거 받았고, 이거 당첨이 안 됐어도 저는 샀을 수도 있을 정도로 어떻게 보면 되게 부담스러운 아우터 종류 중에 하나가 저는 퍼 자켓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코디컷들도 보면은 그냥 추리닝 팬츠 되게 편한 루즈한 핏의 그런 바지랑 요 포그퍼랑 같이 매치한 걸 봤는데, 평소에 생각했던 그 퍼 자켓의 그런 어려움, 되게 차려입은 것 같은, 되게 엄청 꾸민 것 같은 느낌을 싹 없애줬던 그런 퍼입니다. 그래서 저도 코디할 때 되게 루즈한 그냥 편한 바지랑 같이 입으려고 생각하고 있고, 일단 색감 자체가 진짜 그냥 곰 색깔이에요. 곰 색깔. 곰 색깔. 그리고 진짜 부드러워요. 진짜 부드럽고, 제가 그냥 바로 입어볼게요. 그냥 바로 그냥 이런 느낌. 그냥 다 막아버려도 됩니다. 다 막아버리셔서 그냥 이렇게 목도리도 엄청 따뜻해. 진짜 예쁘죠? 파타고니아 후리스 샀어요. 겨울에 아우터를 딱 하나만 사고 싶은데 코트를 살지 경량 패딩을 살지 이런 후리스를 살지를 고민을 하고 있었단 말이죠. 근데 제가 작년부터 camo 패턴에 엄청 빠졌었단 말이에요. 근데 camo 패턴을 사고는 싶은데 쉽게 도전은 못하고 있었는데, 스브 브랜드 아시죠? 그 패딩 슬리퍼 중에 camo 패턴이 있더라고요. 그것도 뭔가 되게 귀여워서 사고 싶었는데 약간 고민이 돼서 미루고 있었고요. 그 다음으로 본 제품이 이 파타고니아 후리스 재킷이었단 말이죠. 이 제품은 크림에서 다른 색상들에 비해서 저렴하게 나와 있어서 마침 또 camo 패턴을 구매하고 싶기도 했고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떨려요. 이런 느낌. 제가 백화점에 가서 후리스 사이즈 좀 보려고 다른 색상으로 M 사이즈랑 라지 사이즈 이렇게 입어봤는데 라지가 제 스타일엔 맞았지만 이게 M 사이즈밖에 없더라고요, 이거는. 그리고 라지는 살짝 큰 감이 있어서 그냥 조금 정핏으로 입자 해서 M 사이즈로 갔고요. 어쩔 수 없이. 그리고 아시죠? 파타고니아 후리스 엄청 따뜻한 거. 이렇게 다 방풍 처리라고 해야 되나? 바람이 못 들어오게 다 소재감이 안에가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웬만한 패딩보다 따뜻하다고 하더라고요. 요 안에 잘 챙겨 입으면 겨울에도 그냥 이것만 입고 나가도 될 정도로 따뜻하다고 합니다. 실제로 보니까 좀 예쁘다. 그래서 너무 걱정을 많이 했었어가지고 <laughs> 너무 군인 같지 않을까 했는데 아니에요. 좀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들은 소식이 그 백화점 안에 파타고니아 직원분이 파타고니아 본사에서 이제 내년부터 이 디자인으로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디자인이 좀 바뀐대요. 이 뽀글이가 윗부분에 뽀글이가 없어지고 또 이 부분이 더 밑으로 내려간다고 했나? 이 부분의 위치도 좀 바뀌고 이 안에 소재도 바뀐다고 했던 것 같아요. 응. 이 안에 소재도 바뀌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분도 사실 거면 지금 시즌 전에 있는 것들 사셔야 된다. <laughs> 내년부터 바뀐다 하셔가지고 가격도 너무 좋게 나와 있고 카모 패턴 사고 싶었고 내년부터 디자인 바뀌고 소재 바뀌고 해서 일석삼조 <laughs> 여차저차 해가지고 샀습니다. 너무 이쁘죠? 마음에 든다. 귀여워.
일해보니까 또 대장 하나 사면 대장 드시고.
개웃겨. 아, 좋아.
Bad traffic ain't a waste of time. When you were there to hold my hand, but I've had it with the 405 since you said I'd missed my last chance. But I know.
제 피부가 엄청 안 좋았었잖아요. 지금은 많이 가라앉기는 했는데 좁쌀 같은 것들이 안 사라져서 계속 찾아보다가 일단 요 메디힐 제품은 평이 다 좋더라고요. 일단 흔적 케어도 되고 그리고 진정도 좋다고 해서 구매를 했고요. 이게 세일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지금이 40ml에 13,000원대 이고, 그리고 요거는 바이오더마 제품이고 아실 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 이게 에센스 로션이라는 명을 갖고 있긴 한데 일단 토너인데 조금 점성이 있는 제형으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엄청 속건조 잡는 데 좋은 그런 토너로 알고 있어서 요것도 한번 사봤어요. 어쨌든 좁쌀 여드름이 계속 안 사라지는 이유는 건조해서라고 많이 들었고, 실제로 제가 원래 많이 건조함을 느끼지 못하는 피부인데 불구하고 요즘에 엄청 당기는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그래가지고 요놈과 요놈을 사봤습니다. 요건 처음 써보고 요거는 옛날에 한번 써보고 좋았던 것 같아서 재구매했습니다. 택배가 왔습니다. 어텀에서 구매를 했고요. 요 빨간 색깔 니트를 구매했어요. 사실 이쁜 거는 더 많았지만 다른 것들도 이쁜 거 많았지만 요게 가격대도 굉장히 저렴하고 평도 나쁘지 않길래 구매를 해봤고요. 원래는 저는 이렇게 완전 토마토 레드 색상 니트가 아니고 조금 톤 다운이 된 버건디 색깔 같은 빨간 색깔 니트를 사고 싶었는데 그런 것들 찾기가 어려웠고 한철 입을 생각으로 구매를 하려고 했던 거기 때문에 저렴하게 구매를 했고요. 딱 요런 정말 정석 빨강색. 제가 방금 이 조명이 조금 노란빛이 있는 조명이어서 더 약간 노랗게 나오는 것 같은데요. 정말 딱 빨간색 하면 떠오르는 그런 색상이고, 라운드를 살지 브이넥으로 살지 고민을 많이 하다가 브이넥이 안에 뭐 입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무드가 바뀌잖아요. 그래서 브이넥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요건 제가 다다음 주에 일본을 갈 예정인데 일본 가서 입으려고 구매한 거기도 해요. 그리고 대망의 두 번째 택배는요. 요거는 이번 올해 겨울에 제가 아우터 산 게 파타고니아 후리스 집업밖에 없는데 요거 이번에 산 거는 지금부터 입고 그리고 봄, 가을까지 입을 만한 그런 좀 얇은 아우터를 하나 샀어요. 나이스 고스트 클럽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고요. 그 나이스 고스트 클럽에서 스태프분들이 입는 그런 룩들을 모아서 영감을 받아서 만든 브랜드라고 했나? 이게 FFATS거든요. 근데 거꾸로 읽으면 스태프래요. 그래서 요거는 나이스 코스트 클럽의 밑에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요 브랜드에서는 처음 구매를 해봐요. 이게 M 사이즈를 제가 구매를 했고요. S부터 M, large 이렇게 있고 남녀 공용이에요. 남녀 공용. 원래 정가는 19만 9천 원이고요. 저는 29cm에서 세일을 하고 있을 때 구매를 했어요. 자크가 있습니다. 여기 부분 부분 주머니들이 되게 주머니 디테일이 많아요. 여기 양쪽에도 주머니가 있습니다. 색깔은 약간 물 빠진 블랙 같은 느낌의 컬러고요. 아무래도 얇아서 안에 뭐 이렇게 딱히 안감이라고 할 게 없어서 지금 이걸 단독으로 입기에는 많이 추울 것 같아요. 여기 안에 많이 껴입거나 이 안에 조금 가벼운 자켓 같은 거 혹은 조금 두꺼운 후드티 같은 거 걸쳐 입어야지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택배 뭐가 왔냐면요. 제가 요즘에 갈색 염색을 한 다음부터 셀프 염색을 주기적으로 집에서 해주고 있거든요. 저는 뿌리 조금 자라는 게 그렇게 보기 싫어서 짧으면 한 달에 한 번을 하고 한 달 반에 한 번 정도 하고 있거든요. 근데 뿌염이 아니고 전체 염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머리가 엄청나게 상했는데 그래도 며칠 뒤면 일본을 가기 때문에 일본 가기 전에 조금이라도 머리 색깔을 더 마음에 들게 하고 가고 싶어서 염색을 한 번 더 하려고 주문했습니다. 오늘 밤에 하고 잘 건데요. 밀본 거를 저는 요즘 많이 쓰고 있고 요즘 모카무스 색깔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그냥 제 감으로 주문을 한 건데 이게 조금 붉은기 도는 다크 브라운 컬러고 이거는 하늘색 빛이 도는 그런 염색 컬러인데 이게 노란빛을 조금 잡아준다고 해서 이렇게 섞어서 한번 해보려고. 제가 오랜만에 요것도 지그재그에서 구매를 한 건데 요것도 지그재그 쇼핑몰에서 주문했습니다. <laughs> 귀여운 스티커인가? 뭐지 이거? 이런 것도 넣어주셨고 코라그에서 주문을 했어요. 제가 수원 놀러 갔을 때 코라그라는 빈티지 샵인 줄 알았는데 이게 인터넷 쇼핑몰도 같이 하시더라고요. 이런 기본 나시예요. 근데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약간 알파카스러운 느낌의 소재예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런 털기가 있는 소재는 아니고 중간중간 이런 하얀 색깔 털들이 살짝살짝 그런 느낌을 내주는 그런 면 나시입니다. 저는 요거를 기본 티에다가 레이어드 하려고도 샀고요. 요런 니트 안에 입으려고도 샀고 나시 위에, 셔츠 위에 이렇게 레이어드 해서 입으려고 샀습니다. 이거는 셀퓨전씨 비비. 제가 비비크림을 학생 때 써보고 성인이 돼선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데 피부가 오랜 시간 동안 화장을 하고 있는 날들이 좀 있어서 조금 피부가 저녁 시간쯤 되면 아침에 화장했던 것들이 뜨기도 뜨는데 피부가 점점 안 좋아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 하루 사이에. 그래서 비비는 그래도 그나마 조금 피부에 편안한 베이스 제품이니까 구매를 했어요. 요거는 처음 써봅니다. 저는 미샤 초보양 비비를 어렸을 때 진짜 잘 썼는데 요게 조금 더 매트하고 고커버라고 해서 구매를 해봤고요. 셀퓨전씨는 워낙 순하다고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셀퓨전씨 비비로 한번 사봤습니다. 대용량으로 산화제를 구매했어요. 산화제는 제 머리 길이 기준으로 100mm 한 번 염색했을 때, 한 번 전체 염색했을 때 기준으로 100mm 조금 넘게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요건 1kg고 1kg에 10,000원 조금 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구매하는 밀본 염색 거래처 거기에서는 100mm에 3,000원인가 정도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그냥 대용량으로 두고두고 쓰는 게 더 저렴해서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출근하기 전에 빵이 너무 땡겨서 빵을 샀습니다. 회사 분들도 조금 드리려고 많이 샀어요. 처음 사보는 빵집. 어둠 속의 빵 먹방. 소금빵 샀습니다.
응? 너무 맛있잖아. 근데 전 짭짤한 걸 좋아하는데 많이 안 짭짤하네요. 그래도 맛있어요.
카운트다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수분과 함께.